여러분, 스티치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방금 영상을 제가 좋아요가 늘었나 구독자가 늘었나 딱 확인하러 갔는데 분명 9명이었거든요. 근데 벌써 2명이 더 늘어가지고 벌써 10명이 넘고 11명이 되었어요. 와, 여러분 진짜 솔직히 진짜 리얼로 감사드리고요. 제가 진짜 그래서 오늘은 제가 11명 넘은 기념으로 이벤트를 가져왔어요. 막 대단한 이벤트나 <clears throat> 목소리 죄송해요. 완전 대단한 이벤트는 아닌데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스티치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치 관련 물품을 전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스티치이기도 하고 제가 그리고 스티치 구매 후기를 구독자 30명 정도 되면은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그 스티치 인형 10만원짜리 그거 엄청나게 큰 거, 좀 큰 거, 안고 잘 만한 거 그런 거 사면은 구매 후기를 찍으려고 했었는데 스티치 관련된 영상 하나 올리고 싶었긴 했었거든요. 근데 작담은 그거 집어치우고 스티치 나와라! 얍! 네, 여기 나왔고요. 이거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스티치 필통이에요. 제 학교 필통이죠. 이렇게 내부 있고 이건 영상 올렸기 때문에 뭐 알고 싶으신 이렇게 재질이 진짜 좋아요. 재질이 저 부들부들한 재질이어서 이거 가격 13,000원이고 C&A가 샀고요. 그 다음 필통도 이거 스티치 필통인데요. 이 뒤에 요거 색깔도 마음에 들고 이 뒤에 특히 요 스티치와 안젤라 둘이 같이 있는 요 모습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워서 이거를 쿠팡에서 제가 생일 선물로 할머니께 부탁을 했었고요. 여기는 소니엔젤 핀 반지가 들어있어요. 가격은 6,300원이었어요. 여기 소니엔젤, 여기 새싹핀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지가 없어졌어요. 반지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어쨌든 스티치 두 번째 필통이고요. 그 다음에 인형이에요. 이거 제가 오늘 C&A에서 제가 그 뭐지? C&A 가서 스티치 인형이 너무 받고 싶은 거예요. 스티치 인형 같은 거, 인형 코너 있잖아요, C&A에. 거기 스티치 인형 있나 없나 본 건데 제가 갔을 때 C&A 거기 인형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와, 슬퍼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아, 선물이야 하면서 그냥 선물 줬어요. 거기서 근데 그 영상 안 올렸는데 그냥 거기서 보니까 이 스티치랑 스티치 물품들이 짜르륵 나오는 거예요.
사랑의 스티치. 그때 여기서 들어있던 인형인데요. 제 친구가 줬어요. 완전 귀엽지 않아요? 여러분? 눈이 귀 딱 커요. 눈이 귀보다 커요. 몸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작고 정말 귀여워요. 여기다 이렇게 스티치 인형. 그리고 이것도 스티치인데요. 이거 누르면 이거 I love you 하는 인형인데 어디든지 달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고, 이것도 어디든지 달 수 있어요. 이렇게 탁탁탁 해가지고. 이거 근데 제가 11명자 구독자 기념으로 하는 건데 좀 여러분 스티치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지루하실 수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계속 계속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스티치는 정말 나름으로 큰 선택이 있었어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선택이 있었답니다. 스티치 반지, 이거는 제가 C&A에 가서 친구랑 커플로 맞춘 거고요. 1,000원이에요. 친구는 안젤라고 스티치 여친이잖아요. 예. 저는 요 스티치 지금 요 반지가 있는데 저는 스티치 안 닮았어요. 친구는 요거랑 요거의 핑크 색깔 캐릭터인 안젤라를 가지고 있고 저는 스티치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아실 텐데 이것도 C&A 가서 1,000원을 주고 구매한 이어폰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있으면 그냥 탁탁탁 정리해주는 건데 정식 명칭을 몰라요. 어쨌든 이거. 그리고 이제 수첩 종류, 이거 스티치 수첩 제 친구랑 커플이고 다이소에서 1,000원을 주고 구매를 하였고요. 이거는 근처 문구점에서 2,000원을 주고 구매한 스티치 떡매예요. 네, 이상으로 스티치 이거 공책들도 더 있었는데 그거 막 찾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. 네, 그럼 이상으로 저의 스티치 물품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네, 이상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치예요. 스티치예요. 오늘은 제 스티치 와 빨리 말이나 해. 네, 여러분. 그럼 구독자 11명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빠빠이. 와, 와.